모자.
응, 로저가.
아, 저 좋네. 아, 얘 약간 마산 스퀘어 느낌 난다.
아, 그런 느낌.
맞지? 어?
그러네.
이런 애들 시합 많이 봐.
한번 하는 거 그렇죠. 우리 애들이 잘할 거예요.
이제 진짜 축구 바뀌었다.
응?
이렇게 좋아.
애들 제가 동상보는 너무 집중해서 막 잘한다 잘한다 해줘. 특히 다원이 잘한다. 너무 다 어찌지 마.
더블로 한번 했다.
응.
정신 차려.
맥스.
맥스가 이기면 돼. 아니, 맥스가 아니라 동전.
음.
왜? 오, 됐다. 됐어.
결승에서 만나자.
이상한 소리 하지
됐어, 됐어. 야, 됐어. 야, 임마.
싸웠잖아.
또 됐어. 아, 깜짝이야. 또 됐어.
니가 먼저 쳤잖아.
방송 안 해도 되네.
아니 두 분이 어중간히 이기니까 우리가 지금 이기는데 지금 졌다 아닙니까?
뭐 산다 하지 같은 조였노 맞죠?
단장님이 좋짠 거 아니야?
아.
안 돼. 진짜 안 될 것 같으면 따라 조금만 더 따라잡기만 하고. 좁혀. 좁혀. 내 만들기. 내가 찾게. 아, 나 우리 할리우드 액션. 왜? 할리우드 하면은 시간 끌잖아.
가은아!
피터 크라우치. 피터 크라우치. 오늘 몇 골 넣었어? 오늘 두 골 넣었어. 골이야. 아, 한 골이야. 형 몇 골 넣었어? 세 개.
아.
가은아! 그거 넘기지 말고 그냥 이렇게 하고
세 개밖에 안
다대치고 계속 시간
왜 그래?
안 돼, 안 돼, 안 돼. 선우야.
선우야, 주고 오세요.
안 돼, 안 돼, 안 돼.
와, 저렇게 상대팀 파울 당해도 저런 균형을 유지시켜야 돼.
여기 누구 뭔데?
저게 결승이야.
그러네.
아니 여기 여기 U12 12요.
우리가 한다고.
1점.
그치니 어느 게 3, 4, 1전이에요?
아니네.
저게 1, 2.
U10이요.
맞아, 맞아.
여기 U10에 있던데?
한 세 팀
그러니까
하실 거예요?
아, 맥스 올해 등록합니까?
네.
아, 그렇군.
아직 취미반인 줄 알아요.
국포 감독님이 들어오라 해가지고.
네.
예.
다리가 너무 떨려요.
그렇지!
맞아.
죽어도 돼.
어!
진짜 치열하게.
아!
절대 프리킥만 내면 안 된다.
혜준이? 누가 찹니까?
야, 아까
아, 쟤네들 아까 슈팅을 잘했어.
가까운 차겠지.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율. 첫 주장인데 첫 우승?
대충 찬다, 대충 차.
저걸 어쩔까?
이쁘게 놓고 차야지. 저걸, 씨.
맞아. 맞아, 지금.
나가야지, 어프로치 나가야지. 준영아, 나가야지. 이렇게. 잡아놔.
야, 너 노래를 잘 부르잖아.
잡아. 크게. 그래서 왜,
골 넣어.
혜준아, 거기서 왜 드리블 하는 거야? 그냥 여기 넣으면 되는데.
필드를 잘.
굳이.
키퍼는 못 하는 게 없네. 골리치보다 잘하는 거 아니야?
그치.
가온이 많이 뛰어야 돼. 드리블해. 가온이.
학교 3, 4
가온아, 방금은 성윤이 가져갔잖아. 침투해줘야 돼, 너가.
가져와야
앉아, 앉아, 앉아.
가운데 받아.
해! 따라가. 오케이.
받아줘, 받아줘. 벌려, 벌려.
아, 잘못 쳤다.
정찬이 빨리 좁히라고. 얘기했잖아, 빨리 좁히라고.
야, 빡빡이. 아, 걔 5학년도 때도
괜찮아. 안 되겠어.
진우야, 내릴 때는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이런데?
그러면은
준영아, 안 되겠어.
그런데 뭐야?
괜찮아.
올라가도 되는데 아래가
민준아, 승윤아, 정승윤 내리라고. 권민주 체크하고 있으라고.
우리도 저학년 할 때
이창민 얘기 좀
JNJ가 뭐야?
박성민, 득점이다.
해.
아니면 바꾼다.
돌아해, 주찬.
JNJ가 뭐야?
아니 또 달라.
우리 아빠가
야, 따라가라고.
야, 기현이 뭐 이베르다
가다 이제 제!
아, 얘기를 해주는데 왜 안 하냐.
만났어.
오.
에이.
빨리 규민아 받아서 나와.
코치님, 유리 첫 주장인데 첫 우승. 유리 주장이에요?
옆으로. 야,
아, 유리 주장이에요? 도토리 뭐예요?
그럼 이제 멍주가
넌 아무것도 아닌 거야. 저 먹을래.
6번인가 7번
내가 지금
야, 말하라고.
조용히.
나 아니 나가줘, 나가줘, 같이.
그냥 들이밀어.
빨리 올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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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야, 너 쫄지 마라. 진짜 앞에서 이렇게 때려버린다.
애 다치겠다.
야, 전투하라고, 전쟁하라고. 어? 피지컬, 골 넣고 막 가서 노는 거 이런 거 하지 말고 골 넣고 세레머니하고 좋아하는 할 때, 어? 경기 내용 전투하라고, 전투. 어? 양보하지 마라.
가은아, 성민아, 오빈아 힘내.
어?
잘하고 있다.
알았어?
네.
내가 속이지 마라.
얘들아, 안 뛰어?
야, 공 바운드에서 왔어.
안 뛸 거야?
야, 박아, 진짜.
사람 안 봐?
야, 쟤네는 방금 눈 왜 피하는데?
말 안 해?
어?
어떠한 1대1 경합에도 지지 마라. 알았어?
네.
뚫리면 뚫리 쪽으로 바꿀 거니까.
그렇지!
공격수가 드리블도 되고 슈팅도 되고 빠른 애들이 많아.
그렇지! 이혜준 잘한다! 오, 나이스 예준!
똑같이 3-3-1 쓸 거야. 어? 근데 잘 들어. 우리 조금 전에는 우리가 주도권을 가지고 있으니까 넓게 넓게 섰지.
호흡해, 호흡해.
이번에 좁혀서 쓸 거야. 알았어?
가자, 성민이.
수비할 때 무조건 좁혀.
뛰어.
어?
그렇지!
야, 성률.
가나!
아,
너는 수비까지 내려라. 수비할 때. 너네랑 무조건 다 이렇게 내려와. 알았지? 여기 절대 공간 벌려주지 마. 촘촘하게 더, 알았어? 자, 그 다음에
안미!
승률 센터백. 오케이? 오른쪽 성두형 사이드백 백.
저 여기요?
그 다음에 재환이 왼쪽 백. 야, 걔네 1대1 친단 말이야. 치면 커버 오고 커버 와야 돼.
가은아, 툭 쳐줘, 한 발.
알았어? 절대 얘가 드리블해서 한 명 벗겼을 때 혼자 있게 냅두면 안 돼.
성민아, 잘하고 있어.
벗기면 한 명 또 오고 벗기면 한 명 또 와야 돼. 알았어? 그 다음에 끊었어. 어떻게?
아래에서 위로.
정확하게 연결해. 정확하게. 알았어?
혜준아,
뻥축구 하지 마. 이 친구.
이건 뭐야?
너는 후반에는 역습할 대비 해도 돼.
잘하고 있다.
어? 뻥축구 하지 말라 했어, 분명히. 어? 자, 그 다음에 율. 애들 조율해. 백 내려오라 얘기하고 좁히라 얘기해. 너네는 사이드 의식적으로 좁혀 있어. 알았어? 상대편 이렇게 가 있잖아, 맞지? 그러면 얘랑
그렇지!
오늘이 가.
얘랑 요렇게 밑에, 얘가 여기 있으면 얘 밑에 내 앞에 수비를 주는 거야.
오!
알겠어? 얘 만약에 옆에 이렇게 끌고 왔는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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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빈아! 우빈이 거다! 우빈이 거다! 아! 밀었다! 파울! 1대1 찬스!
잘
그냥 어필하는 거. 할 거예요.
그 다음에 가운데
가나!
동우. 너는 좀 피파 하잖아, 맞지? CAM이 아니라 CDM으로
그치. 우리 공, 우리 공.
약간 칸트 같은 느낌이 되라. 피부 색깔은 비슷하긴 한데.
저 감독님 목 다시 해.
야, 너는 공격보단 수비가 먼저야.
던져.
어? 항상 위치. 자, 만약에 일단 들어가잖아. 3-3-1 이라 생각하는데 실제 포지션은
그렇지, 밀었다.
3-1-2-1 이렇게 쓰는 거야. 알았어? 동우는 수비 여기 너 유리랑 얘 가깝게 있어야 돼. 항상 얘가 볼 잡으면 네가 받아줘야 돼. 알았어? 그 다음에 이 사람 손
가은아 들어가. 혜준이 붙여.
해강이 준이. 오케이? 어, 해강이 준이고 위에 원우 들어가.
아니 그냥 붙여.
어? 자, 들어.
업사이드 보고.
우리 플레이 뭐냐? 어? 수비할 때는 3-3-1 무조건 만들어야 돼.
맞다.
알겠지? 사이드 준이랑 무조건 내려와야 돼.
나도 보지.
알았어? 수비할 땐 요렇게야. 공격할 땐 요렇게지. 자, 잘 들어. 그냥 때려놓거나, 어?
어머.
그냥 발밑에서 잡아.
준아. 샌들! 샌들!
커. 어? 그러니까 동우 공 잡았지? 영재 공.
혜준아 한 번 더 붙여.
어?
가온이 들어가.
알았어?
성민이 먹어봐.
너, 아니, 원규
될 것 같다!
얘네들 계속 내려가지.
너 애들 튀어나오는 거 커트 시키지 마.
계속 더 들어가봐 가온아. 그렇지.
네가 그냥 애가 나오려 그러면 이렇게 완전 그냥 막아버려.
계속 내려오지. 따라오게 만들어. 그래.
알았어? 막고 들어갔지. 어?
아, 우리 혜준이 키.
자, 근처에 있는 애한테 리턴이야, 리턴.
아니야.
리턴 아니면 잡았다가 패스야. 오케이? 그러면 얘 말고 얘 뒤에 있는 사람, 어? 얘가 들어갈 거야. 그러면 원규 있는 쪽으로
혜준아, 혜준아 몸에 힘 빼.
너는 흘려야 돼. 반대 봐, 반대.
성민이 껴.
얘는 리턴이야.
가온이 한 칸 더 내려. 성민이야 two로 만들어.
얘는 페이크야.
얘 맨투맨 들어오네.
그리고 얘는 사용하는 용이야. 알았어? 자, 다시 이거 패스 나오면 너가 눌러 넣어줘.
옳지!
오케이? 자, 이거 그 다음에 너네가 또 생각해야 되는 거 넣어줬지.
가온아 가야지 너.
어? 근데 동우가 좀 가까이 있을 때 명재한테 줬어. 그럼 하동우 너 빨리 오른쪽 왼쪽 빈 공간 찾아서 패스 받아줘 보내.
매너가 왜 저런?
어? 오케이?
쟤 가온이 맨투맨 들어오네.
동우가 받으면 양쪽 쇄도해. 공간 나오면 찔러 넣어줘. 오케이?
쟤들 알고 왔네요.
자, 너네
다운이가 저랑.
쇄도하는 방법.
그래도 맨투맨도 안 될 것 같아.
벌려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 있고, 수비한테 붙었다가 잘라서 뛰는 거 있어. 어?
앞에 아무도 없다, 공격.
옆으로 갔다가 앞으로 대각선으로 가는 거야.
에이, 뚫어줘야지.
사이드들. 그럴 때는 동우야, 여기 그냥 수비 보고 뒷공간, 수비들 사이 원구 여기 사이에 그냥 미리 차야 된다. 통 차서 여기까지 달달달달달 굴러갈 수 있을 위치. 오케이?
우빈아, 들어가.
그러면
세컨 볼. 더 골대로 가, 골대로.
들어가다가 찰 패스 줬어? 어?
와!
안으로 움직여. 패스 움직여.
맞고 나갔어.
리턴 나왔어? 원투로 차야 돼.
성민아, 1번 해봐.
어?
가온이 1번, 성민이 1번.
찰 때 땅이야. 오케이? 가서 만나. 마무리까지. 오케이? 굴러야 돼. 알았어? 그럼 동우야, 올라와서 이쪽 가서 하면 때려. 때려야 돼. 제 골키퍼 크니까 잘 많이 때려. 많이 때려야 뭔가 하나 열린다. 알았지? 어, 할 수 있잖아. 맞지?
우빈이 질문하는 거야.
<laughs> 귀여워.
지면 우리 그냥 깔쌈하게 옆에 가서 운동장에 뛰고 가자. 알았지? 왜?
혜준아! 옳지! 가자!
해라.
너라, 준영아! 옳지!
오, 해라. 와, 잘 때렸는데.
한 번 더! 한 번 더!
오른발잡이도 스킬을 조금
우비 힘났어.
에이,
알았어?
아, 왜 계속
왜?
생각해놔.
밀었잖아.
어?
우리 뻔했네?
아니.
양발잡이는 누가 밀어?
멀리 못 간다.
야, 최선을 다해라.
쉽게 사이드.
너네가 해야 되는 거 그거야.